안녕하세요. 사진으로 신앙과 일상을 이야기하고 싶은 남자 김상수 목사입니다. 최근에 전국에서 많이 주목받는 도시가 세종입니다. 세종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유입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여서 또 미래 복합형 도시로서 건립하고 있는 중입니다. 조만간에 아마 인구가 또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, 세종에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다 보니까 부동산 투기도 일어나고 있고 또 월세가 천정부지로 올라 많은 사람들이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. 대전 온누리교회도 이번에 우리 세종교육관을 저희가 건립하면서 기도 가운데 인테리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벌써 이 많은 공간들이 지금 새롭게 단장이 되고 있고 또 인테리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교회에서 전임 목사님들의 눈물과 또 기도로 시작된 세종교육관이 캠퍼스 협력위와 또 당회와 또 담임 목사님의 또 승인과 또 선교재단의 도움을 통해서 많은 성도님들의 헌금과 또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. 한 분 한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이 세종교육관은 대전 온누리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사도행전 18장 9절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주를 해야 되고 또 때로는 어떤 곳에 더 머물러야 되는가, 그리스도인의 거주 정신이 나옵니다. 우리는 어떤 특별한 지역 때문에 특별한 땅의 목적이 있어서 이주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사로서 또 영혼 구원과 복음의 전령자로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이주를 한다는 것입니다. 고린도 지역은 사도 바울이 머물고 싶지 않은 마음이 많았지만 성령님이 이 성 안에는 내 백성이 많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1년 6개월을 더 연장하면서 그곳에 복음전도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대전 온누리교회가 세종교육관을 건립하는 것은 이러한 영적인 거주 정신이 있어야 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집을 오픈해서 이웃들을 환대해주고 다과를 나누면서 교제를 나누고 일대일 제자 양육과 또 큐티 나눔을 함으로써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어야 되겠습니다. 닐 암스트롱은 최초로 인류에 착륙한 첫 번째 발을 내디딘 사람으로 유명합니다. 그가 달 착륙을 했을 때 이런 소감을 발표했죠. That's one small step for man, One giant step for mankind. 내가 밟는 이 한 발자국의 발자국은 일개 사람의 발자국에 지나지 않지만 인류의 진보를 위해서 거대한 진보를 가져올 발자국이다. 저는 우리 세종교육관이 영적인 전진기지로서 또 영적인 베이스 캠프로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주와 같이 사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